뭐에 대해서 좀 깊이 파면 될 것 같은 게, 영어는 제가 그렇게 긴 시간 해와서 남들과 다르게 영어를 빨리 익히고 제대로 익히고 잘 익힐 수 있는, 쉽게 익힐 수 있는 그런 기술을 찾아내서 심지어는 빨록파 밑줄 영어라는 개념으로 특허까지 받고 이렇게 해서 열매를 맺은 경험이 있어서 글쓰기에 대해서는 계속 방법을 찾아내려고, 비법을 찾아내려고. 반갑습니다. 책부자 지혜서원 가족 여러분, 오늘은 스토리텔링 바이블이라는 책을 가지고 와봤습니다. 역시 외국 원작이어서 Daniel Joshua Rubin이 쓴 원작이 따로 있고요. 이건 번역서인데요. 당연히 저의 특장점이라고 할 수 있는 원서 번역서 두 개를 같이 읽어 나가면서 번역서의 인문학적인 내용은 현재 이 채널 책부자 지혜서원에서 다루고요. 원서의 영어의 맛은 지혜부자 KnowSuperPower 채널에서 여러분께 가공해서 요리해 드리고 있습니다. 입맛대로 <laughs> 한글 인문학 쪽이면 이 채널 책부자 지혜서원에서 인문학 요리를 즐겨주시고요. 그래도 나는 영어 콘텐츠로 된 내용도 함께 해서 인문학과 영어를 함께 잡는다, 그런 쪽을 지향하실 수도 있고요. 그래서 이 책은 구성이 스토리텔링을 하자면 기본적으로 갖추어야 될 기술 27가지. 제가 이렇게 스토리텔링에 목을 매는 이유는 일종의 약간 컴플렉스일 수도 있고요. 아니면 목표의식과 관련돼서 그럴 수도 있고요. 글이라는 게 다분히 창작적인 요소가 있잖아요. 그러한 창작적인 요소 중에 가장 대표적인 게 소설 구성. 소설 구성은 기승전결해서 클라이막스, 갈등 도입, 갈등의 전개, 갈등의 최고조화, 그 다음에 갈등의 해결, 이런 게 있는데, 갈등의 전개하는 이런 게 기존의 소설가들은 다 하지만 나는 그런 갈등을 조성하고 조장하고 그걸 막 임팩트 있게 풀어낼 수 있느냐 하는 차원에서 해보고는 싶은데 이제 엄두가 안 나는 상황이어서 글쓰기 작품, 문학 작품 써내려가는 게 이제 문예창작인데, 해보고는 싶은데 어째 그쪽에 이제 재주가 발달되어 있는 것 같지 않아서 그쪽 사람들이 다루는 스킬은 뭔가, 그거를 익히면 나도 구성을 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차원에서 관심을 갖게 됩니다.
물론 이제 그보다 더 실용적으로 The Power of Storytelling, 뭔가 스토리텔링 하는 거에 대한 비법이 있을까 해서 봤지만 아직은 열매를 거두지는 못했고요. 비슷하게 무슨 무기가 되는 스토리 이래가지고 이 얘기를 잘 풀어내는 거, 이것도 이제 이렇게 원서까지 해서 스터디는 했지만 아직 이제 뭔가 뚜렷하게 안 잡힌, 가닥이 안 잡힌 그런 상황이어서, 그런 가운데 여기는 좀 더 구체적인 게 있지 않나 싶어서 이제 원서랑 번역서랑 같이 가지고 스터디를 할 예정인데, 구성이 약간 좀 전문성이 있기는 해요. 뭐 플롯의 기본 원칙, 구성의 기본 원칙 이런 거요. 그 다음에 등장시키는 인물의 기본 원칙 이런 거, 캐릭터의 기본 원칙 이런 거요. 그 다음에 뭐 배경, 주제, 대화 이런 거의 기본 원칙 이래가지고 한 27가지의 스토리 구성의 원칙 같은 게 있어서, 아, 이쪽이면 스토리텔링 하는 쪽에 뭔가 좀 있겠다 싶어 가지고 구매를 했는데, 이거는 이제 작품 쓰기, 문학작품 창작과 관련해서 관심이 있어서 그래 본 거고요. 그거는 이제 제가 글쓰기에 대해서는, 문예 창작에 대해서는 늘 관심이 있어서 심지어는 이랬었잖아요. <laughs> 좋은 글, 잘된 문장 이렇게 쓴다. 제목 얼마나 딱 흡인력이 있어요. 근데 첫 페이지도 읽어보지 못했고요. 소설 쓰기의 이론과 실제. 소설 잘 쓰고 싶어서 근데 한 페이지도 못 들어가 봤고요. 뒤집어 보는 베스트셀러. 베스트셀러 어떻게 쓰지? 아직 시작 못했고요. 문학을 지향하는 젊은이들에게 <laughs> 열어보지도 못했고요. 시의 이해와 작법. 시는 잘 쓸 자신이 있는데 그래도 약간 전문성을 갖추기 위해서 전문서적을 구했지만 첫 발자국도 못 떼어본 상황이고요. 소설 창작 연습 하고 싶은데 <laughs> 아직 못했고, 베스트셀러 소설 이렇게 써라. 이제 이쪽을 주제로 해서 안테나는 돌리고 있지만 어떤 주파수가 있는지 어떤 주파가 잡히는지 모르겠는 그런 상황에서 그냥 실용적으로 뭐 대통령의 글쓰기 이런 거는 이제 실용적인 적이어서 또 약간 정치적 관심도 있고 해서 노무현 대통령, 김대중 대통령 연설비서관이었던 강원국 씨는 또 어떻게 썼는지, 그 다음에 또 제목에 혹해서 이제 컨텐츠로 다뤄드리긴 했습니다만 탄탄한 문장력, 이 책도 이제 깊이 있게 좀 들여다보긴 하고, 이래저래 이제 실용적인 글쓰기에 대해서 열심히 시도는 하고 있는데, 어쨌거나 이 여러 자료들을 통해서 제가 딱 이거다 하고 찾아낸 글쓰기의 비법, 특히 문예창작 쪽 일반 글쓰기는 뭐 그렇게 어려울 것 같지 않아요. 그것도 정리가 되면 제 나름의 노하우를 전개는 하겠습니다만, 문예 창작에서의 노하우, 이거를 정리를 해서 좀 저도 활용을 하고 여러분께도 전달은 해드리고요. 그래서 뭐에 대해서 좀 깊이 파면 될 것 같은 게, 영어는 제가 그렇게 긴 시간 해와서 남들과 다르게 영어를 빨리 익히고 제대로 익히고 잘 익힐 수 있는, 쉽게 익힐 수 있는 그런 기술을 찾아내서 심지어는 빨룩파 밑줄 영어라는 개념으로 특허까지 받고 이렇게 해서 열매를 맺은 경험이 있어서 글쓰기에 대해서는 계속 방법을 찾아내려고, 비법을 찾아내려고 그럽니다. 글쓰기가 이제 왜 중요하냐면 인터넷 카페 블로그에서의 구성도 물론 그렇고요. 또 결국 이제 콘텐츠의 시대에서 창작을 통해서 영화, 드라마 원작을 써낼 수도 있는 그런 장점도 있고, 유튜브라는 채널이 있어서 그러한 자기의 글쓰기 실력이나 자기 작품을 홍보할 수 있는 채널이 이제 많이 생겼으니까, 그러저런 차원에서 글쓰기는 단순히 매끄럽게 글을 쓴다는 개념보다는 빼어난 스토리텔링, 이걸 통해서 무형의 자산을 유형의 자산으로 일궈낼 수 있는, 굉장히 돈 안 들이고 공장 운영하는, 그야말로 무에서 유를 창조할 수 있는 글쓰기라는 차원에서 안테나를 거기에 세우고 집중을 해서 수련을 하면 충분히 잘 쓰는 작가가 될 수 있다, 이런 생각을 하고, 때로 이제 영감도 발휘가 될 테고요. 다만 꾸준히 이제 저희 같은 이런 콘텐츠도 소화를 하시고, 또 꾸준한 독서, 다양한 독서를 통해서 영감을 창작으로 발전시키는 훈련 같은 걸 하시면 시대의 스토리텔러, 빼어난 글쓰기가 될 수 있는 거죠. 그렇게 이야기꾼이 되면 먹고 사는 걸 떠나서 성공의 반열로 들어가는 것도 문제 없다고 보는 거죠. 돈 안 들이고 부가가치를 창출해낼 수 있는 아주 좋은 방법이 글쓰기, 창작이어서 그 부분에 대해선 여러분과 저가 같이 도전을 해보자 하는 차원에서 이 책부자 지혜서원 채널이든 지혜부자 KnowSuperPower 채널이든 제가 잘나서 나를 보시오, 나에게 배우시오, 이런 뜻으로 제가 드리는 말씀은 아니고요. 그래서 함께 가자. 근데 저는 나름 열심히 자기 개발하면서 뭔가 또 비법도 캐치해내고 하니까 그걸 공유하자 하는 차원에서 콘텐츠를 이렇게 만들어서 공유하는 거지, 나 정말 잘났소, 나를 보시오, 이런 뜻으로 제가 콘텐츠를 여러분께 제공해 드리는 건 아니니까, 제가 가르쳐서 배운다기보다 저에게서 뭔가 얻을 만한 거, 배움에 도움이 될 만하신 거, 그런 걸 많이 찾아서 이득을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늘 구독, 좋아요, 공유, 추천 많이 해주시면서 많은 성원 부탁드리겠습니다. 계속 전진해 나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